안녕하세요. 대명당 공인중개사 천곡 박철환입니다. 충북 음성군의 대명당 대명혈 임야가 있어 소개해 드립니다. 지목은 임야이며 면적은 이천백오십 제곱미터 육백오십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며 명당값은 별도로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원하는 곳에 양택, 전원주택, 귀농, 귀촌, 아파트, 공장, 빌딩, 상가, 사무실, 식당, 사찰, 절터, 암자, 법당, 기도터, 신당, 굿당 등 음택, 묏자리, 묘지, 산소, 납골묘, 납골당, 수목장 등 부동산, 풍수, 명혈, 명당, 터를 찾아 중개, 공동중개합니다. 풍수지리 명당, 수맥, 점검, 감정하며 풍수지리 인테리어 관심 있는 분 전화주세요. 대명당 공인중개사 천곡 박철환이었습니다.